천안 차량 유동 자타공인 일 위 토지 매매건 안내를 좀 도와드리려고 나와 있습니다. 백석동 이백육십이 다시 삼십삼 번지 일대 약 이천육 평 안내를 도와드리려고 나왔고요. 평당가 천오백만 원, 매매가 삼백억에 나와 있는 물건입니다. 현재 이천이십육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임차는 전체 만료 예정으로 이후 개발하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는 상태입니다. 지금 보시는 거는 위로는 천안 케이티엑스역 방향이고 오른쪽으로는 삼성 에스디아이, 삼성 디스플레이 방향입니다. 또한 이마트, 롯데마트가 근처에 되어 있고 입지 특성상 천안에서 출퇴근 유동이 제일 많은 지역이고요. 이 부지 같은 경우에는 약 이천육 평, 만약에 거기서 약 오백 평 정도는 추가 매입도 가능하신 상태입니다.